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보겠습니다. 자, 코인들 급등이 수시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보면은 잘 갔던 애들이 이제 아크, 뭐 룸네 요런 애들이 잘 갔었는데 오늘 아침은 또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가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지금 장 시작된 지 10분도 안 됐는데 이뮤터 40%, 멀티 20% 이상, 블러 10% 이상, 자, 니어도 거의 10% 가까이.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 코인들 왜 올라올까요? 호재가 있어서, 네, 뉴스가 좋아서, 내용이 좋아서 올라올까요? 자, 이제는 모든 게 갈 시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죠? 우리 그동안에 뭐 안 좋고 뭐 불안하고 안 좋은 내용들 많이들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흐름으로 보는 게 아니고 다 같이 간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존에 없었던 시세를 주지 않았던 애들조차도 오늘은 상단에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동안에 열심히 올랐던 애들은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죠. 그죠? 자, 요런 애들은 이제 다 최근에 올랐던 애들, 뒤에 있는 애들은, 앞에 있는 애들은 새롭게 좀 올라와 주고 있는데, 우리가 추가 시세를 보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뭐냐면 이런 거죠. 이런 코인들. 왜냐면은 빠진 거 하루 만에 다 복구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빠진 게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하루 만에. 얘만 그런가요? 아니죠. 어제 올라줬던 아크 또한 보면은 이 눌림폭 대비 여기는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그죠? 이제 시세를 좀 주고 나니까 이렇게 올라가지는데, 과연 손절하신 분들의 굉장히 좀 후회가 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보여지고, 또 룸네도 마찬가지. 룸네도 지루하게 뭔가 이제 시세 줬다가 단기적인 시세는 끝났죠. 이때 끝나고 나서 다시 재상승이 되는데 크게 올라가 버리는, 이렇게 돼서 지금은 뭘 보더라도 파는 게 아니고요. 얘네들 쉽게 내려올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쉽게 다시 앞전처럼 망가질 거냐, 이렇게 갔다 그냥 붕괴, 갔다 붕괴야, 이번에도 붕괴야. 자, 요걸 좀 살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흐름 보게 되면 지금 시장에 돈이 굉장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룸네트워크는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되지 않는데 거래대금이 2,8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어제 제일 많이 들어왔던 게 아크가 4,000억. 그리고 오늘 좀 또 들어와주는 애가 뭐 이미부터 멀티, 블러, 니어, 마스크 등등등 쭉 밑으로 해서 올라와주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조금 기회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그걸 얘기했던 게, 만약에 뭐 스팀 달러다, 스팀 달러 못 갔다 이건데, 그죠?
그냥 빠진 구간으로 보게 되면은 시세 줬다가 다시 눌리니까 이제 끝났다 하지만 계속해서 상방에 대한 포지션이 강해지고 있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장중에 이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한데, 자, 이렇게 70%대. 근데 우리가 뭐 이런 걸 바라는 건 아니죠. 이렇게 올라가주면 뭐 고마운 거고, 다 이렇게 갈 수는 없다. 대신에 이제 이뮤 같은 경우나 얘도 이제 우리가 기준을 좀 봐야 되는 게 시총이 높아요. 8,500억. 이렇게 지금 떠서 8,500억이지 사실 반토막으로 보게 된다면 한 5천억 정도 됐을 겁니다. 시총이 5천억에서 이제 올라간 거. 자, 근데 이제 이런 거는 따라잡기 하시면은 절대 안 돼요. 따라잡기. 자, 어제 간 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은 뭐 이제 상승하면 붙잡겠다 하지만 보게 되면은 대부분의 차라리 물리는 게 낫다 그랬죠. 왜? 대부분 다 여기 있어요. 요 꼭대기 없다 이거지. 그러면 물려서 밑에 물려 있다 이거지. 그럼 밑에가 훨씬 낫습니다. 저번에 이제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마지막이었나요? 마지막에 드렸던 카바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카바도 지금 보게 되면 갔다가 이제 계속 밀리고 있는 구간이잖아요. 이런 거 다 갖다 버린다 이거지. 견디지 못하고. 그래서 지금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홀딩 구간의 영역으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다 팔고 도망가는 장세가 아니고 가져가야 된다. 결론은. 그래서 지금들은 이제 코인들 수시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거는 이거예요. 뭐냐면은, 자, 그러면 코인들 급등이 나온다 이거지. 자, 그러면 전체 흐름과 맞춰서 갈까? 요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비트코인 흐름하고 맞춰서 갈 건지 그냥 개별적인 상승 이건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크 룸네트워크를 과연 어떻게 보실까? 요 두 개 코인에서 맥점이 좀 필요하다 이거지. 네, 그래서 저거에서 만약에 저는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혹시라도 룸네트워크나 아크 같은 라인을 이제 상승할 때 이런 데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 룸네도 마찬가지. 룸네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유 내가 좀 실수해서 꼭대기 좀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탈출할 수 있는 기회든 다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예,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그냥 가지고 가지 말자. 그 이유는 알고 가져가야 된다. 이유 가져가더라도 이유가 필요하고 팔더라도 이유가 필요한데 그 구간에 있어서는 추가적인 조금 흐름이 더 필요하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을 다시 비트로 좀 갔을 때, 비트는 어제 보합에서 마감이 됐어요. 장중에 3610만 원까지 빠지면서 하락을 좀 보였지만 다시 올려놨습니다. 그럼 이거 올려놨으면 뭐다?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보니까는 훅 밀었다가 다시 훅 올려놨네요. 누군가 받았다 이겁니다. 받았다. 이렇게 좀 계산할 수밖에 없다. 왜 밀자마자 이걸 받아서 올렸다라는 거는 누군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올라간 포지션으로 봐야 돼. 이런 증상하고 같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요 증상으로 같다고 본다면 최근에 유사한 구간이 있었죠. 어디였죠? 여기 밀렸다가 받은 날 여기 비슷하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급을 언급했던 부분이 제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말은 드렸어요. 그죠? 자, 그래서 수급은 들어와줬다라는 부분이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틀 전 종가 보게 되면 3650에 끝났는데 오늘 아침도 3650에 끝나서 큰 변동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뭐냐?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에 자리를 잡게 됐다. 비트가. 이걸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비트가 지금 막 이렇게 날아가지 않아요. 그죠? 다른 애들처럼. 요건 이제 좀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 신경 써서 보셔야 되는데, 지금 뭐 이뮤가 가고 막 이렇게 뭐 멀티가 가고 블러가 가듯이 이게 막 날아가지 않아요. 비트는. 그죠? 비트는 지금 조곤조곤 올라가면서 중간에서 스탑이 된 상태입니다. 그죠? 3번 상승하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에요. 요게 다예요. 끝. 요 폭을 보니까 3000 대략 450 정도에서 3650 정도 왔으니까 한 200만 원 정도 상승 후 지금 약간 약세를 좀 보여주는 공간에 도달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비트하고 다른 코인들을 좀 비교해 봤을 때 비트가 아직도 강세 쪽은 아니거든요. 상승 쪽으로 가고 있기는 한데 얘가 지금 강세로 딱 돌아서 버렸다 이건 아니니까 나머지 올라간 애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주시를 잘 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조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비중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괜찮다면 계속 끌고 가든지 이렇게 해서 아니면 아예 다 나온다든지 뭔가 좀 조율을 할 필요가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항상 비트를 경계를 해주면서 내 거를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접근하셔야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말이 많았던 블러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시가 상승, 그러니까 여기 이제 상장되고 나서 보게 되면 요만큼까지 다 밀려버렸다 이거죠. 자, 이거 누가 사실상 버티겠나, 그죠? 자, 그렇지만 해외 거래소 기준으로 보면 특별하게 이상은 없고 지금 다 반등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블러 같은 경우는 여기 공간에 만약에 올라타게 된다면 박스 하단 바닥권 탈출이 돼요. 그래서 당연히 윗꼬리 달리고 지금처럼 밀려줘야 됩니다. 이건 당연한 패턴 중에 하나예요. 정말 세면 몸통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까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오늘 밤 8시에 공개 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8시 반, 8시에 공개 방송 때 어떤 흐름으로 좀 흘러가고 있고, 최근에 오늘 또 올라가는 애들은 어떤 흐름이고, 기존에 올라갔던 아크하고 룸네는 이거를 팔 건지 말 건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이제 스타트가 됐는데 아직은 이제 비트는 큰 영향이 없다라는 거, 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 앞으로 뭐 위로 갈 거야, 뭐 밑으로 갈 거야, 뭐 밑으로 많이 깨질 거야, 이런 건 아직 없습니다. 지금 이제 이슈로 보니까 누가 또 한 말이 비트코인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는 그렇게 보라고 해요. 괜찮아요. 그거에 따라가지 말고 시장에 순응을 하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비트 시장이 어떻게 될 수 있냐면 단기 반등이 아니고 단기 조정이 또 추가로 나올 수 있거든요. 단기 조정. 그러니까 어제 조정받은 것처럼 장중에 눌리든지 아니면은 보합에 끝나든지 이 상태로 좀 끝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크게 갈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조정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면은 좀 충분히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장 화이팅 하시고요. 밤 8시 때 비트코인 상황과 나머지 올랐던 코인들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에 뵙겠습니다.